부산 케이티 허훈 선수가 인삼공사전에서 기록했던 어시스트 동반 최초의 이십 이십 기록이 가장 국내 선수로서는 특별한 기록인 것 같은데요. 이십 어시스트를 기록했던 적이 통산 다섯 번밖에 없었어요. 그중에 허훈 선수가 한 번을 기록한 거였고, 국내 선수로서 세 번째로 이십 이십 기록을 세운 건데, 첫 번째가 하승진 선수, 그리고 두 번째가 오세근 선수입니다. 아직은 공식 시상 기록이 없지만 케이비엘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, 어, 이 기록이 왜 이렇게 대단한 거냐면 허훈 선수가 현재 케이비엘에서 득점 일 위, 국내 선수로서, 그리고 어시스트 일 위예요. 압도적으로. 그 부분은 이제 득점형 가드가 굉장히 유행하는 현 시대에서 허훈 선수는 어시스트 능력까지 갖췄다는 거를 굉장히 증명한 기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 선수에서는 뭐 최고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고, 외국 선수로 따졌을 때는 마이크 해리스의 데뷔전 사십일 득점 기록을 좀 떠올릴 수 있는데, 이 당시 마이크 해리스는 버논 맥클린의 대체 선수로 엘지의 이제 소속 선수로 이제 들어왔고, 어, 삼 점슛 일곱 개를 포함해서 사십일 득점을 기록하면서 어, 디비를 굉장히 당혹스럽게 했었던, 어, 그런 날이 됐었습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이냐면 존 와센버그, 토니 메디슨이라는 예전에 그 케이비엘에서 활약했던 외국 선수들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한 기록이고, 켄드릭 브룩스라는 이천, 이천일 시즌 당시 외국 선수와 밑에 그 공동 삼 위 기록이에요. KBL 최다 득점. 대체 선수로서 케이비엘에 처음 들어와서 처음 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, 그리고 예전부터 중국에서 뛰었을 때부터 득점력 하나만큼은 굉장히 좀 각광을 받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죠. 지금은 아쉽게도 어, 라킴 샌더스라는 선수와 지금은 교체가 돼가지고 고국으로 떠났지만, 그 순간만큼은 많은 팬들을 굉장히 가슴 설레게 했었던 장면이었고, 그래서 외국 선수로는 최고의 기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십일월 구일에 있었던 이대성 선수의 기록인데요. 케이티를 상대로 했을 때 삼십 득점에 십오 어시스트. 이거는 조니 맥도웰 이후로 역대 두 번째, 케이비엘에서 단 두 번밖에 없었던 기록인데 십오 어시스트도 대단했지만 삼십 득점의 임팩트도 강했죠. 그 당시에 이대성이 라건아와 함께 보여줬던 이 대 이 플레이라든지 삼 점 슛이라든지 굉장히 시원시원했거든요. 단순히 삼십 득점만 올린 게 아니라 삼 점 슛 일곱 개까지 터뜨렸어요. 국내 선수 입장에서 되게 보기 드문 기록이었다고 보고, 이 기록이 기억에 남는 것은 현대모비스 스타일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대성 선수가 경기를 이끌었던 것이고, 슬프게도 이 경기가 현대모비스 유니폼을 입은 마지막 경기였다는 점도 좀 기억에 남습니다.
허훈 선수의 이십 득점 이십 어시스트, 그리고 이대성 선수가 기록한 삼십 점 십오 어시스트, 이 기록이 가장 돋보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게 더 의미 있는 게 사실 올 시즌 케이비엘이 외국인 선수 한 명 출전으로 줄인 이유 중에 하나가 국내 선수들의 활약상을 높여야 된다는 취지에서 한 것인데, 그 취지가 정확하게 잘 맞아 들어간 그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올 시즌에 눈여겨볼 것은 팀 성적도 토종 볼 handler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많이 갈려지고 있다는 점인데요. 그 부분에서도 국내 선수들이 좀 더 멋지게 팬들에게 자신의 기량을 선보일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, 이런 거를 딱 보여준 기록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외국인 선수 기록 중에서는 에런 헤인즈의 통산 일만 득점이 가장 눈에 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사실 다른 리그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기록입니다. 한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가 십 년 뛰는 경우는 정말 찾기가 어려운 경우인데요. 특히 헤인즈는 처음에 KBL에 올 때부터 기대를 많이 받던 거물 선수가 아니었습니다. 올 때도 대체 선수로, 그리고 의문부호가 많이 따랐던 선수인데 결국 국내 선수나 외국인 선수나 성실하고 프로 마인드가 좋은 선수가 결국 프로에서 성공했다는 것을 잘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노력이 발판된 기록이었기 때문에 헤인즈의 통산 일만 득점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